재료와 제법 원리만 알면 내가 원하는 맛과 향을 가진 메뉴를 얼마든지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미나스케이크를 운영하고 있는 칠 년차 파티셰 김민아입니다. 어, 미나스케이크는 다채로운 맛과 향, 식감이 밸런스 있게 어우러진 제품들을 만나볼 수 있는 페이스트리 샵이자 재료와 공법에 대한 이론과 응용법, 교육을 중심으로 다양한 클래스를 운영하고 있는 디저트 아카데미입니다. 노른자를 먼저 버터와 설탕 이렇게 섞어주셔서 유화된 상태. 특성이라면은 어, 얘는 스프레드성이 높은 편. 생생강으로 만드실 때에는 지속 테스트는 꼭 해주시는 게 좋아요. 설탕 굳이 이렇게 꼭 누르실 필요는 없고요. 딱 반지름 대시고 컴퍼스 돌리듯이 일단 한 바퀴. 어떤 맛을 목표로 하면 그 맛을 위해 가장 적절한 재료와 제법을 선택하는 것, 어, 그리고 그 재료 제법이 효율성이 있어야 한다는 것, 어, 그 안에서 맛, 디자인 등을 통한 자신만의 아이덴티티를 적절한 선 안에서 표현하는 것입니다. 이번 강의는 그 이론을 베이스로 응용이 다채롭게 가능한 제품들을 만들려고 노력했어요. 어, 그리고 제품을 통해서 최대한 다양한 재료를 경험하실 수 있게 레시피를 만들려고 했고요. 어, 더해서 작업상 실패 확률이 적고 어, 작업이 쉬우면서 맛을 확실히 낼 수 있는 탄탄한 제품 기준으로 어, 고민하면서 만들려고 했고 그런 제품들을 선정을 했습니다. 저는 파티셰 김민아입니다. 콜로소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